아, 지금은 그냥 제주도에 있다가 여행 가려고 해요. 여행. 여행은 아니고 그냥 자전거 타려고 가려고 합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지금은 그 더클리프 기숙사에서 오늘도 어김없이 법환으로 갑니다. 제가 맨날 법환으로 가는 이유는 간단해요. 그냥 가깝고 바다 잘 보이고 uphill과 다운힐도 있으면서 uphill 연습도 할 겸, 그리고 일단 가까워서 좋아요. 이렇게 가까운 거 좋아하면 나중에 세계여행 할 때 잘 할 수 있을라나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갑니다. 지금 제주도 날씨는 어, 바람도 시원하다고 해야 되나? 어, 바람은 일단 시원한 것 같고 해는 여름에 비해 많이 따뜻함이 줄어든 것 같은? 네, 막 그렇게 가을도 아니고 여름도 아니고 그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최근에 그냥 생각이 많아지면서 자전거를 많이 안 타게 됐는데 그냥 방에만 누워서 유튜브 많이 봤거든요. 진스 트래블인가? 그분 유튜브 많이 봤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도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화이팅! 이제 이 길로 가면 해변 따라 쭉 갈 수 있어요. 법환 포구 쪽으로.
전 개인적으로 제주도에서 라이딩을 다 해봤지만 이쪽 길? 이쪽 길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느낌상? 그냥 제 느낌은 여기가 가장 좋았어요. 이렇게 왼쪽에는 야자나무가 계속 보여서 뭔가 엘에이? 엘에이에서 달리고 있는 기분을 받았었고, 어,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쪽 우측으로 가면 해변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번갈아 가면서 보면서 가면 진짜 뭔가 힐링되는 기분? 그런 기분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가장 많이 다녔던 길이기도 하고 익숙하기도 하고 그냥 좋았어요, 이 길이. 해외여행하면서 여기보다 이쁜 길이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근데 뭐 진짜 세계여행, 자전거로 세계여행 하시는 분들 보면 진짜 이쁜 데는 너무 많은 것 같긴 하더라고요. 아직 제가 그걸 <laughs> 제 눈으로 못 봐서 감흥은 없지만, 네, 뭐 그렇다고요. 예! 와! 와! 아, 시원해. 시원하다, 시원해. 다시 오르막길. 아, 오르막길. 경사도가 안 나온 거 보면 그렇게 경사가 높은 건 아닌 것 같은데 걱정입니다. 제가 아직 짐 하나도 안 붙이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나중에는 잘할 수 있을지 그게 제일 걱정이네요. 하, 날씨적인 것도 언어적인 것도 그냥 환경 자체가 한국에서 이렇게 다니는 거랑 해외에서 무거운 짐 바리바리 싸들고 달리는 거랑 엄청 차이가 날 거란 말이죠.
잘할 수 있을까요? 뭔가 계획을 세울 때는 자신감이 엄청 났었거든요. 근데 뭔가 그 계획이 이제 실현되기 직전인데 뭔가 <laughs> 걱정이 많이 드네요, 요즘에. 제가 생긴 거와 다르게 뭔가 음식을 못 먹는 게 진짜 많거든요. 뭔가 징그럽게 생긴 거거나 특유의 향나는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요. 유일하게 좋아하는 게 깻잎? 아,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음식은 잘 맞을지. 아, 모든 게 다 걱정입니다. 근데 또 이렇게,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자전거 타다 보면 또 그 걱정거리가 사라져요. 그래서 자전거를 타는 것 같아요. 아마도. <laughs> 아, 일단 그러면 법환포구까지 한번 열심히 달려볼게요. 아, 지금은 uphill은 거의 끝났어요. 끝에 가면 하나 나올라나? 어, 그거는 뭐 uphill도 아닌 uphill 나와서 그나마. 어. 지금은 이제 이렇게 여유롭게 평지 달리면서 비닐하우스 보고 하늘 보고, 오늘은 진짜 날씨 너무 좋아서 나왔어요. 원래는 지금 <laughs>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중국에서 알리에서 택배가 하나 안 오고 있거든요. 뭐 제가 세계여행하면서 이제 가끔은 요리를 해야 될 때가 올 텐데, 그때 쓰려고 산, 어, 스테인레스 후라이팬이랑 음, 냄비? 이걸 두 개를 시켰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육지도 못 가고 있고 계속 기다리고 있긴 한데, 아직 걱정이에요. 십사 일 오전 일곱 시 반인데 그 안에 안 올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그러면 이제 여기 제주도 살고 있는 친구들한테 보내달라고 해야 되는데, 아, 뭔가 아다리가 안 맞아서 그게 좀 걱정이에요.
아, 아무튼 날씨는 진짜 좋네요. 제가 아직 이렇게 영상에 목소리 남기고 영상 남기고 이런 게 처음이다 보니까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어떤 걸 중점적으로 담아내야 되는 건지도 잘 모르겠고 그냥 찍는 거죠. 와, 진짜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습도 좋고 차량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주행하는데 그렇게 막 스트레스 받거나 그렇지도 않아서 너무 좋네요. 제가 음, 십일월 초부터 이제 대만을 기점으로 시작해서 세계 일주를 시작할 건데, 그때도 분명히 날씨가 안 좋은 날이, 안 좋은 날이 많겠죠? 이런 날만 있을 수는 없겠죠? <laughs> 그건 너무 욕심인가? 무튼 이런 날이 많았으면 좋겠네요. 세계 여행할 때도 뭔가 도로 좋고 날씨도 이러면 여행하는 내내 뭔가 아름다울 것 같아요. 제 여행이. 근데 뭐 비 와도 재밌고 그런 게 여행이겠죠? <laughs> 이해해주세요. 지금 처음으로 이렇게 목소리 많이 담고 중간중간 내 목소리 녹음하고 영상 찍는 거에 익숙해지려고 많이 찍고 있으니까 음, <laughs> 어색하고 뭔가 한 일 킬로미터 뒤에서부터 저분을 따라왔는데 저분 진짜 잘 뛰시네. 멋지십니다.
어떻게 저렇게 몇 킬로를 저렇게 안 쉬고 뛸 수 있을지. 와, 저는 군대에 있을 때나 가능했던 걸 저는 나이가 조금 있으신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대단하시네요. 멋지십니다. 짱이야 짱. 어, 좀만 더 가면 이제 법환포구라고 바닷가 산책길 나올 건데, 거기는 진짜 여러분들 제주도 오면 꼭 거기서 산책 한번 해보세요. 진짜 이뻐. 법환포구 도착했어요. 아, 오늘 진짜 좋네 날씨. 제주도 살면서 이렇게 법환포구 와가지고 저렇게 한적하게 앉아서 햇빛 쐬면서 뭔가 마음 맞는 친구들이랑 대화를 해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뭔가 부럽네요, 저런 사람들 보면. 다음에 제가 제주도 올 일 있으면 저거 꼭 해봐야 되겠어요. 그때 뭐 혼자 제주도 가면 저걸 못하겠지만 누군가와 함께 간다면 꼭 법환포구 와서 커피 한 잔의 여유 즐기면서 이렇게 날 좋을 때 대화도 하고 그러고 싶네요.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와, 저기 좀만 가면은 이제 완전 급경사 나오거든요. 엄청 잠깐뿐이지만 그때 기어비 잘못 들어갔다가는 아, 그때 한번 자빠질 뻔했어요. 사람들도 진짜 많았었는데 자빠졌으면 얼마나 쪽팔렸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여기거든요. 으아! 우와! 아우, 빡시다.
뭐 영상으로는 그렇게 안 높아 보일 수 있는데 막상 타보면 진짜 경사도 끝장납니다, 저기. 아, 낚시하는 사람들도 많고 날씨가 좋으니까 사람들 다 밖에 나와서 취미활동 하시네요. 반포 찍었고 다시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와, 앞에 오토바이 저 떼거리로 다니면 재밌겠죠? 저도 나중에 저렇게 사람들 모아서 자전거 여행 한번 해보고 싶네요. 어, 저는 이렇게 조그만한 어필도 사실 버거운데 자전거 여행하시는 유튜버들은 오르막길을 막 칠 킬로미터 동안 쉬지 않고 달리시던데, 와, 저도 할 수 있겠죠. <laughs> 자신감 완전 없어. 아휴, 어, 무계획이다. 무계획이 계획이다. 그냥 아무 걱정 없이 갈랍니다. 아니, 덤프트럭 진짜 무서워. 덤프트럭이 옆에 지나가는데 진짜 소리도 소리고, 아, 너무 가까이 붙어서 생명의 위협 느꼈네요. 아, 그리고 덤프트럭 지나가면 매연, 아, 폐암 걸릴 것 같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모르시는 분들인데 <laughs> 너무 뚫어져라 저를 쳐다보길래 민망해가지고 인사했어요. <laughs> 근데 인사도 안 받아주시네. 무한하게. 맞을까? 와, 이제 귤이 막 나고 있네요. 귤 맛있겠다. 아, 육지 내려가기 전에 엄마 줄 귤이나 좀 사가야 되겠다. 자전거 탄지 지금 한 시간 됐나? 한 시간 됐는데 벌써 집, <laughs> 집 돌아가는 길에 삼분의 일까지 와버렸네요. 컨디션이 좋은 건지 아니면 뒤에서 바람이 도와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뭐 너무 일찍 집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샤워하기 전에 땀 좀 이빠이 빼서 가고 싶었는데 뭐 땀 지금 chest, chest mount 찬 쪽에만 좀 있는 것 같고 땀이 안 났네요. 날씨가 안 더워서 그런가. 또 좋고 곧 내리막길만 나옵니다. 아, 자, 내리막길만 있었으면 좋겠다. 세상이. 내리막길 너무 재밌어. 야! 지금, 지금이 내리막길밖에 없어. 후!
아유, 또 오르막길이네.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한 이 킬로미터만 가면 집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다 오르막길이라는 점. 집 가서 샤워하고 탄산음료 쭉 들이키고 누워서 유튜브나 <laughs> 봐야겠다. <laughs> 아, 아, 이제 이 언덕만 넘으면 집 도착. 아, 오르막길 진짜. 오르막길은 아무리 타도 적응도 안 되고, 아, 힘들어. 아, 여기 자전거 안 탔더니 더 힘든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자전거는 매일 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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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